자, 우리 다음으로는 pipe operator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저는 여러분들한테 위를 보여주기 위해서 좀 엔터를 칠게요. 자, pipe operator는 우리 R에서 사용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들 중에 하나인데, R, 특히 R 기본 R에서 쓰는 기본 함수라기보다는 tidyverse, 즉 tidymodel 에서 쓰는 가장, 가장 강력한 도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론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가 여러 가지 함수들의 값들을, 어떤 값들을, 연속적인 값들을 우리가 계속 분석한 결과를 만들어서 그 다음 넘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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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를 편리하게 우리가 쓸 수 있어요. 그걸 우리가 pipe operator라고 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pipe operator라고 우리가 부르겠습니다. 자, pipe operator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pipe operator를 사용하지 않으면 우리가 결과값들을 변수에 저장하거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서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먼저 테이블이라는 거를 하나 만들어 보고요. 이 테이블에 우리가 성별이라는 값을 저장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테이블 해주시고요. eda underbar tb 해주시고 여기에 있는 것들 중에서 eda 테이블 중에서 우리 성별을 갖고 오려 그러면 여기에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이렇게 달러 표시를 해주면 eda라는 데이터 우리 구조 안에 위에 있는 필드명들이 쭉 나옵니다. 그 중에 성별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해주고요. 자, 이 성별이라는 것을 분석한 결과, 자, 그렇게 해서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변수명을 넣어줄 때 넣기 전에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블럭으로 먼저 이렇게 마우스로 처리해 준 다음에 컨트롤 엔터 누르면 변수에 저장되기 전에 미리 사전에 여기를 먼저 실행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실행하면은 실행한 결과가 남자, 여자 이렇게 counting 개수가 이렇게 들어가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실행된 거를 확인한 다음에 테이블에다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실행 결과를 보여주는 게 아니고 실행한 결과가 제대로 저장됐습니다 라는 거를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이라고 확인을 해보면 이 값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테이블 안에. 자, 그럼 이 값을 가지고 저장한 상태에서 우리가 bar plot 해주고요. Bar plot 해주고 그 다음에 테이블을 갖고 와서 이렇게 보여주면 여기 plot이라는 곳에 테이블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프가 이렇게 보여지죠. 남자, 여자 이렇게 그래프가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할 때 우리가 먼저 EDATB라는 곳에서 성별이라는 우리가 필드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테이블 형태로 결과값들을 갖고 와서 저장을 하고 저장한 결과값을 불러와서 이렇게 호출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결과값들을 저장하고 변수에 넣고 너무 복잡하니까 이런 거 하기 전에 바로 파이프라인으로 쓰려면은 어떻게 쓰면 되냐면 이 상태 결과값들을 그냥 호출해 주면 됩니다. 먼저 eda underbar tb 하고 달러 표시해주고 성별 이렇게 해주면 여기서 성별이라는 값을 이렇게 갖고 옵니다. 치면 이렇게 eda underbar tb에 성별이라는 값들이 이렇게 쭉 들어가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주냐면 이 값을 이용을 해서 두 번째로 넘겨줄 때 어떻게 해주냐면 파이프라인으로 이렇게 넘겨줍니다. 퍼센트 꺽쇠 퍼센트 기호가 파이프라인 연결해 줍니다. 그래서 이 값을 그 다음 곳으로 보내줘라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수도꼭지가 상수도에서 우리 집까지 오려면 물이 한 번에 이렇게 못 오기 때문에 수도관이 너무 길면 길 수가 없죠. 그래서 중간에 수도관들을 계속 파이프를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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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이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성별이라는 결과값을 갖고 오면 이 테이블에 있는 것에서 성별이라는 결과값을 먼저 호출해 갖고 오고요. 이 결과값을 그 다음에 우리 여기 파이프라인을 연결해 놓고 그 다음 작업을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끝에 이렇게 파이프라인 연결자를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엔터 쳐주면 되겠습니다. 옆에 길게 쳐도 되는데 너무 그러면 헷갈리니까 엔터 쳐주시고 구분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테이블 이렇게 해줍니다. 변수로. 자, 그럼 여기 뭐 아무것도 안 넣어도 되나요? 이게 자동으로 이 값이 여기 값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처리해 줬던 것들을 이렇게 한꺼번에 처리를 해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처리된 결과를 한번 볼까요? 컨트롤 엔터 눌러주면 자동으로 처리됩니다. 즉, 첫 번째 행은 데이터를 갖고 오고요. 파이프라인 연결해서 이 값들을 이 테이블로 카운팅을 하고 두 번째 값이고요. 이 값을 바로 연결을 합니다. 또 파이프라인으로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bar plot 이렇게 해주면 이 결과값을 이렇게 화면에 바로 뿌려주게 되는 거죠.
자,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테이블 결과값을 갖고 와서 분석하고 분석한 결과값을 변수에 넣어주고 그거를 다시 호출해 갖고 와서 그래프 찍어주고 이렇게 복잡한 과정, 여기는 지금 아주 간단한 건데 간단하지만 좀 복잡해 보이죠? 뒤에 가면 갈수록 우리가 데이터 분석할 때 보면 이 줄이 10줄 정도가 됩니다. 즉 분석한 결과를 넣었다 뺐다 분석해서 그 분석한 결과를 다른 쪽으로 보냈다가 되게 복잡한 작업들을 많이 거치게 되는데, 그렇게 거칠 때 일일이 그런 것들을 변수로 다 생성해주고 하다 보면 나중에 변수명이 너무 많아지고 너무 귀찮고 어려워져요. 그런데 이 R에서 특히 tidymodel 에서는 파이프 연산자라는 개념을 이용을 해서 결과한 값을, 즉 여기서 첫 번째 줄에 한 결과를 두 번째 줄로 보내서 처리해주고 두 번째 줄에서 나온 결과를 바로 연결을 해서 세 번째 줄로 넘겨주는 이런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우리가 초보자들이 쉽게 이 데이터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주 저는 강력한 툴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에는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되게 변수들을 되게 많이 써야 되고 되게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여기서는 파이프 오퍼레이터를 이용해서 쉽게 이렇게 넘어가서 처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네. 물론 파이썬이라는 거 많이 쓰는 것 중에 우리가 데이터 분석하는 것 중에 R 말고 파이썬이 있는데, 파이썬도 파이프라는 개념이 있긴 한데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분석할 때만 쓸 수 있는 그 파이프 개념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모든 우리가 프로그램 할 때 코드에 다 쓰는 이런 파이프 개념은 없거든요. 그래서 R이 초보자들이 아주 쉽게 사용할 수 있다. 아주 이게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하나를 더 해볼게요. 요걸 카피해 갖고 오겠습니다. 카피해 갖고 와서 자, 이번에는 분반이라고 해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시는 것 중에 분반이 되어 있습니다. 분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넣어보면 분반이 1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는 1, 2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1번은 A반이고 2번은 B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지금 분반 요것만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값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1, 2, 1, 2, 1, 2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걸 뭐라고 하냐면 데이터에서는 코드라고 얘기를 하는데 팩터 또는 범주형 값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남자, 여자 성별을 할 때 이렇게 캐릭터 형식으로 해서 문자 형태로 받는 경우도 있지만 남자는 1번, 여자는 2번 이렇게 해서 숫자로 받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근데 1번, 2번은 숫자가 아니고 남자를 대변하는 코드로 인식해 주는 거고, 여자를 인식해 주는 코드로 남자 대신에 1번, 여자 대신에 2번을 쓰는데 숫자가 아닙니다. 숫자가 아니고요. 걔는 코드 형식으로 씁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바꿔줘야 돼요. 뭐냐면 이렇게 값이 들어오더라도 우리가 1번은 남자로, 2번은 여자로, 여기서는 1번은 A반, 2번은 B반으로 변경을 해서 우리가 사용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 값을 바꿔주는 거를 우리가 팩터 형식으로 바꿔준다고 하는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전처리 작업을 해준다 그럽니다. 자, 그래서 5번 해볼게요. 5번 우리 데이터 전처리라고 해보겠습니다. 데이터 전처리 작업을 해주는데 우리가 이렇게 해볼게요. str eda underbar tb 해서 이렇게 구조를 살펴보면 ed underbar tb로 구조를 살펴보면 이렇게 값들이 들어오면서 여기 캐릭터 형식으로 이렇게 들어오는데 attribute라 그래서 이상한 것들이 이렇게 쭉 들어옵니다. 그죠? 자, 이런 것들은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받아올 때 여기서 이렇게 받아오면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생깁니다. 캐릭터가 있으면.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처리해 주기 위해서 어떻게 이런 것들을 없애주려면 어떻게 해주냐면은, 자, eda underbar tb 해서 이 값을 수정하겠습니다. 자, 수정할 때 우리가 이 값을 우리가 갖고 와서 수정해 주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 전에 그 전에 요거를 우리가 갖고 올 때 호출 먼저 해볼게요. 여기 있는 내용을 그대로 카피해 갖고 오시고, 자, 카피해 갖고 와서요. 자, 여기서 요렇게까지 갖고 오면 좀 요렇게 우리가 뜬다 그랬습니다. 그죠? 이 상태에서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성별은 캐릭터 형식으로 해서 문자형이라 그래서 CHR 캐릭터 형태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물론 이렇게 들어와도 분석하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이렇게 이런 것들이 막 달라붙고요. 그 다음에 공식적으로는 이렇게 캐릭터보다는 우리가 이거를 팩터라 그래서 팩터 형식으로 우리가 인식해 주는 게 더 일반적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문자 형태로 들어오는 거를 바꿔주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read csv 해갖고 오시고요. 여기 있는 결과를 넘겨받기 전에 우리가 좀 전에 배웠던 파이프라인으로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파이프라인으로 연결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엔터 쳐주면 이렇게 분석한 요 결과값에다가 요 성별을 캐릭터 형식으로 바꿔주는데, 어떻게 바꾸자면 mutate underbar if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요 다음 시간에 mutate를 배울 텐데요. mutate는 아주 많이 쓰이는 겁니다. mutate는 언제 쓰냐면 새로운 변수를 생성해 줄 때 또는 기존 변수를 우리가 변경해 줄 때 많이 쓰는 게 mutate라는 겁니다. 자, mutate가 있는데 mutate라는 거를 많이 쓸 텐데 underbar if라고 해서 underbar if가 좀 추가로 붙었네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if라는 거는 우리가 그 프로그래밍에서 어떤 경우를 해주고 이럴 경우일 때 어떻게 처리해 줘라 라고 어떤 조건을 주고 찾아주는 거를 쓸 때 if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mutate if라는 건 뭐냐면 어떤 조건을 찾아줘서 그 찾아준 조건에 따라서 mutate 변경해줘라 이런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로 열고 함수를 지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is character 이렇게 넣어 볼게요. is character는 무슨 말이냐면 is라는 말, 캐릭터라는 거는 문자형이죠. 그럴 때 요 앞에 점이 붙는 건 뭐냐면 이게 맞는지 점검해 보세요 라는 의미의 명령어입니다. is character 하면은 얘가 만약에 캐릭터인지 찾아주세요. is num 하면은 is number 그러면 얘가 is numeric 그러면 숫자인지를 체크해 주세요. 요런 말이에요. 뒤에 얘는 함수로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값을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 안 돼요. 요거는 빼주고요. is character 형식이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여기 들어오는 값들이 요 값들 중에서 자, 이런 값들이 쭉 들어오겠죠. 그런 값들 중에서 is.character가 있다면, 캐릭터 형식이 들어온다면 요게 딱 들어오겠네요. 그죠? 이렇게 딱 들어오게 된다면 찾아서 그 값을 앞에는 찾아주는 거고 조건을 주는 거고 뒤에는 그거에 대한 뭔가를 처리해 주는 겁니다. 뭘 바꿔주냐면 as.factor라고 쳐주시면 factor as는 as.factor라고 하면 factor 형식으로 바꿔주세요 라는 말입니다. as.factor 이렇게 명령어를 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블럭 설정에서 정리해 주시면 이렇게 제대로 처리가 됐는데 제대로 쳤는지 우리 눈으로 확인이 안 되죠? 자, 그래서 얘를 저장을 해 볼게요. 저장을 해보고 그 다음에 str eda를 이용을 해서 기존의 요 결과값을 우리 아까 전에 여기 보시면 성별 캐릭터 형식으로 처리가 되고 요게 뭐가 붙었죠? 자, 그럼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볼까요? str eda라고 해서 mutate if라고 얘만 쳐줬더니 여기 있는 것들이 값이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나요? 여기 보니까 성별을 factor 형식으로 해서 바꿔줬습니다. factor 형식으로 바꿔주고요. 뒤에 보시면 숫자가 바뀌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이런 게 아니고 팩터 형식으로 1번, 2번, 1번, 2번 코드를 붙여주고요. 이 코드에 대해서 1번은 남자로, 2번은 여자 형태로 인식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보여지지만 우리 눈에 보여질 때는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캐릭터 형식으로 보여집니다. 그죠? 자, 얘를 우리가 EDA 부분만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얘가 숫자가 1번, 2번, 1번, 2번 이렇게 돼 있는데 출력할 때는 남자, 여자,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이렇게 출력해 주죠. 즉 캐릭터 형식하고 우리가 처음에 이거 없을 때 받아온 게 요거였어요. 요렇게 처리가 된 거였습니다. 요거 빼고 요 상태로 불러갖고 오면 요렇게 캐릭터 형식으로 지정이 되는데, 요렇게 했을 때는 이 자체로 인식해 주는 거예요. 분석할 때도 그렇게 크게 그렇진 않지만 팩터 형식으로 해주는 게 뒤에 분석할 때도 여러 가지 우리가 분석할 때 더 좋기 때문에 팩터 형태로 처리해 주면 이런 attribute라는 이런 것들도 다 없어지고, 그죠? 들어오면 여기 다 없어졌죠? 여기 붙어 있던 게 없어지고, 그 다음에 숫자형 코드 형태로 변경해 주지만 이렇게 팩터 형식으로 해서 눈에 보여줄 때는 남자 여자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죠? 편리하게 이렇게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이 형태로 많이 사용합니다. 자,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이제 들을 필요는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한번 세팅해 주면 이 세팅한 값을 우리가 계속 호출해서 뒤에 가서 사용을 해서 복사해서 요것만 바꿔주면 돼요. 요것만 바꿔서 뒤에 파일명이 우리가 들어오는 여러 가지 파일들이 있죠. 이 파일명만 계속 바꿔주면서 얘를 계속 돌려줄 거예요. 분석할 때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만 제가 이렇게 좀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좀 어려운 내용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전체적으로 이런 코드들이 왜 쓰여지는지에 대해서 한 번은 여러분들이 듣고 나중에 이제 요거는 계속 복사해서 쓸 거기 때문에 뒤에는 들을 일이 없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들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처리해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남자 여자 캐릭터 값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팩터 처리해주면 되는데, 우리 아직도 분반, 이 분반 1번은 A반, B반, 학년은 1번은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팩터 처리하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팩터 처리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팩터라고 되어 있죠. 팩터. 자, 그래서 문자열 형태를 코드를 이런 코드들로 들어온 것들을 다 이렇게 바꿔줘야지만 나중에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쳐주면 1번, 2번으로 숫자로 인식해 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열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바꿔줄 때 우리 처리해 보겠는데 기존에 있던 것들을 그대로 업데이트를 해야 돼요. 우리가 프로그래밍에서 업데이트 할 때는 이렇게 써줍니다. eda underbar tb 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 eda underbar tb 이렇게 해줍니다. 어? 똑같은 걸 똑같이 넣어주네요. 맞습니다. 자, 똑같은 걸 왼쪽에 있는 거를 오른쪽에다 넣어주면 업데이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따로 업데이트 해줘라 이런 용어가 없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값들을 이렇게 새로운 값으로 넣어주면 업데이트가 되는 겁니다. 다만 요 값을 이제 뭔가를 처리를 해줘야 되겠죠. 요 값, 요거를 갖고 와서 뭔가 처리해 준 다음에 여기다 다시 넣어주세요. 그러면 기존 게 업데이트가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게 프로그래밍에서 쓰는 업데이트예요. 자, 그러면 요걸 해보겠습니다. 요 값을 받아서요, 파이프라인으로 연결을 해줄게요. 요 값을 받아서 파이프라인을 연결해서 이제 계속 이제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파이프 operator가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그 다음에 mutate 이렇게 해주고요. mutate는 어떤 값을 어떤 값으로 바꿔줘라, 이럴 때 쓴다 그랬죠. 자, 가로 열고 닫고 해주고요. 자, 우리 분반이라는 우리가 필드가 있습니다. 똑같이 분반이라는 필드를 우리 바꿔주겠습니다. 자, 왼쪽이 바꿔준 거고요. 오른쪽이 이제 뭔가를 처리해 주는 거라 그랬죠. 항상 프로그래밍에서는 이 는 오른쪽이 뭔가 처리해 주는 거고 그 결과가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어떻게 처리해 주냐? factor 처리를 해 주겠습니다. factor 뭐를요? 우리 분반을 factor 처리해 주겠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자, 이 분반이라는 필드가 있는데 이 분반이라는 필드를 factor로 처리해 주고 그거를 다시 분반이라는 거에 똑같이 넣어주면 얘가 업데이트가 되겠죠. 그죠? 그런 말입니다. factor 분반이라는 변수를 처리해 주는데, 자, 그런데 1번, 2번을 뭘로 바꿔줘야 되냐면 1번은 A반, 2번은 B반으로 바꿔줘야 돼요. 자, 그런 옵션을 설정해 주겠습니다. 컴마 해주고요. 분반을 이제 어떻게 바꿔주냐, 엔터. 자, 이렇게 좀 들여쓰기 해주고요. 자, levels 해주시고, 레벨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얘는 번호가 몇 개 있는지를 체크해 줍니다. 숫자가 1번, 2번이 있느냐, 아니면 뭐 100번, 200번 이렇게 입력이 됐을 수도 있고 다 틀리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1번, 2번, 얘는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번호가 코드가 부여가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얘를 써주면 됩니다. 자, 1번, 2번 값이 두 개니까 우리가 이럴 때는 factor, 벡터로 들어온다 그랬습니다. 벡터로 들어올 때는 C 해주고요. 이렇게 1번, 2번 값이 두 개가 있다. 이렇게 쳐주면 된다 그랬죠. 벡터. 우리 좀 전에 우리 벡터 배웠었죠. 그래서 벡터 C로 이용을 해서 1번, 2번 값이 두 개가 들어옵니다. 이렇게 해줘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땡땡 해주고 1번, 2번 이렇게 해도 됩니다. 컴마 해도 되고 땡땡 해도 되고요. 여기서 컴마를 일단 해볼게요. 컴마 해주시고요. 레벨이 들어오면 그 다음에 컴마 엔터. 자, 여기 잘 보세요. 여기서부터 우리 첫 번째 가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로입니다. 즉, 요 팩터 처리해주는 요 가로고요. 두 번째 가로는 mutate 전체 가로입니다. 이 가로가 처음에 많이 헷갈릴 거예요. 만약에 이상하게 가로가 이렇게 들어오면 무슨 문제가 있냐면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뜹니다. 여기서 에러가 났으니까 체크해 보세요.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도 잘 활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거를 바꿔줘야 되는데 뭘 바꿔주냐? 숫자 1을 문자 형태로 뭔가 A반, B반 바꿔줘야 될 텐데 그걸 레이블이라고 합니다. Labels 해주고요. 똑같이 1번은 뭐, 2번은 뭘로 바꿔줘야 되니까 벡터 형식으로 처리해주고요. 1번은 땡땡, 컴마 2번 땡땡, 문자 형태로 들어가니까 땡땡, 그죠? 세미콜론을 두 개를 컴마를 이용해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1번은 뭐예요? 1번은 A반이라고 해봅시다. 자, 2번은 우리 B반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저장하기 전에 우리가 제대로 됐는지 눈으로 확인을 해줘야 되니까 프로그래밍은 항상 중간중간에 눈으로 확인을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코드가 길어지기 때문에 중간 결과물에서 만약에 제일 끝에 에러가 나면 중간에 어디서 에러가 났는지를 못 찾죠. 그럴 때 항상 해주는 게 여기까지 이런 파이프라인들이 있으면, 파이프 연결자가 있으면 여기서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또 한번 해주고 하나씩 하나씩 해주는 거예요. 한 줄 한 줄 한 줄 이렇게 해주면 여기 A반 B반 A반 B반 이렇게 해서 이 반이 쭉 들어가 있는 거를 눈으로 확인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에러가 안 났죠? 그리고 제대로 돌아갔죠? 그래서 제대로 됐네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장을 해주면 됩니다. 아직 저장하기 전이니까 기존 값은 안 바뀌었어요. 그죠? 아직 바뀌기 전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학년을 이용해서 한번 더 해줘야 되죠. 자, 그래서 mutate를 한 번 해주고 또 한 번 해줄 수도 있지만, 자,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해주고 또 mutate에서 이만큼 한번 또 더 해주는, 죄송해요. 이렇게 해주고 한 번 또 돌려줘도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중복되니까 좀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해주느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자, 여기서 컴마에서 여기서 여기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예요. 그래서 컴마 엔터 쳐주고요. 여기가 다시 이제 학년 이렇게 넣어줘야 되는데, 이제부터 이제 이러한 그 syntax 프로그래밍의 장점이 있습니다. Syntax 프로그래밍은 우리가 한 번 칠 때가 어렵지 그 친 코드를 계속해서 복사해서 단어만 바꿔서 아주 계속 반복해서 복사해서 사용하는 게 무지 많아요. 그래서 처음 볼 때는 코드가 되게 어렵고 되게 많아 보이지만은 실제로는 그 코드들이 다 복사해서 비슷하게 다 쓰는 것들이 많아요. 자, 얘를 우리가 마우스로 이렇게 분반부터 해서 여기까지 카피를 해서 오겠습니다. 카피할 때는 컨트롤 C 눌러주고요. 자, 여기 들어오는 게 아니고 컨트롤 V 해주면 여기까지 그대로 하나가 카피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한 다음에 분반 대신에 뭐라고 쓰냐면 학년 이렇게 넣고요. 여기도 학년 바꿔주고요. 밑에 레벨은, 자, 띄어쓰기 맞춰볼게요. 조금. 자, 레벨은 1, 2가 아니고 1, 2, 3, 4입니다. 자, 1, 2, 3, 4 이렇게 넣어도 되고 아니면 1, 땡땡 4 이렇게 시퀀스로 넣어줘도 되고요. 자, A반이 아니고요. 1학년, B반이 아니고 2학년, 그 다음에 컴마, 그 다음에 3학년, 그 다음에 컴마, 4학년 이렇게 계속 써도 됩니다. 자, 됐죠? 네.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코드를 보시면 이렇게 해서 mutate를 한번 해주고 여기까지 분반에 대한 거 팩터 레이블 정리해 주시고 이렇게 나왔죠? 두 번째 거 이렇게 해주고 한번 여기까지 제대로 되는지 동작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A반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문제없이 이렇게 됐네요. 자, 눈으로 다 확인했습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코드가 제대로 에러 없이 잘 돌아갔습니다. 확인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저장해 줄게요. 그러면 지금까지 한 내용을 기존에 있던 내용으로 업데이트, 기존의 요 변수를 버리고 새로운 요 값으로 대체를 해서 넣어라. 새로운 값이 들어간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기존 거를 기존 거로 대체해 준단 말이죠.
자, EDA underbar TB로 해서 기존 값들이 요게 제대로 들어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1학년, 2학년, 1학년, 2학년 값들이 제대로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결과가 제대로 돼 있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 위에 올라가서 우리 아까 전에 그래프 찍어 놓은 거 있었죠? 요거를 카피해 갖고 와서요. 여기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분반을 불러 갖고 오면 여기까지 해보면 A반, B반 돼 있고요. 테이블 형식으로 해주면 여기까지 들어오고요. 전체적으로 블럭 설정 안 해줘도 됩니다. 전체적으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마우스 컨트롤 엔터 누르면 여기 있는 코드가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전체가 다 실행이 됩니다. 어디를 놔도 엔터를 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제대로 A반, B반, 그죠? A반, B반 제대로 그래프가 찍혀 있어서 제대로 잘 찍혀 있는 거를 우리가 눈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 됐죠? 자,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이번 시간에 기초 사용법에 대해서 우리가 쭉 배웠는데, 제일 먼저 패키지 설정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프로젝트 실행하면 라이브러리를 항상 제일 먼저 실행해 줘야 된다 해줬고요. 변수 선언해 주는 거, 캐릭터 형태, 벡터, 행렬, 데이터 프레임 이런 것들도 배웠고요. 그죠? 데이터 불러오기, 그 다음에 파이프 오퍼레이터, 데이터 전처리하는 이런 기본 개념들을 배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